안녕하세요, 돌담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하우스에 왔는데요. 어, 완전 블루베리 숲이 되었죠. 저희가 유월, 유월 말부터 전지를 해서 전지를 했는데, 와, 무더운 여름을 잘 이겨내고 아이들이 무럭무럭 자라줬어요. 오늘은 어, 저희가 음, 이 단 와이어 설치를 했어요. 이렇게 일 단은 여기 있고요. 지금 잘 안 보이시겠다, 그죠? 제가 손으로 요, 요렇게 일 단은 여기 있고요. 이 단도 오늘 와이어 설치를 해줬는데요. 와이어 설치를 왜 해줬냐면 이렇게 쭉쭉 자란 아이들 옆으로 이렇게 지금 가지가 연해요. 연해서 이렇게 옆으로 눕혀서 꽃눈을 받으려고 이렇게 설치를 했고, 지금 이렇게 가지 눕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촉촉한 하루 되세요.